안녕하십니까. 음, 오늘은 그 여성들, 뭐 어느 정도 이제 학교 졸업하고 나름대로 성인이 돼서 본인이 이제 원하는 거, 그 본인 나름대로, 어, 다른, 다른 친구들과 비슷한 상태다. 비슷, 비슷한 상태라는 건 기본적인 인물도 있고, 그 다음에 키도 있고, 어, 사주에서는 역마살, 그 다음에 도화살, 이런 게 있는 사람들이 이제 꾸준하게 지금 원하는 게 뭐냐면 스튜어디스잖아요. 어, 하늘의 승무원. 모든 사람이 지금 원하는 거잖아. 근데 그 보통 한 사, 사에서 한 오 회 정도, 어, 그 정도 이렇게 도전을 한대요. 어, 그러니까 그거를 뭐 두 번, 세 번 해서는 안 되고 <laughs> 보통 뭐 네 번, 뭐 다섯 번까지, 여섯 번까지도 한대. 그렇게 요번 지금 이게 이제 사주에 이 나와 있는 이분은 이제 다섯 번째, 어, 지금 도전이라고 그러는데, 그 이제 어머님이 이제 두세 번까지는 그래, 한, 한두 번 정도는 뭐 더 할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셨는데, 이게 이제 한 다섯 번씩이나 되니까 이것도 불안하잖아요. 나이가 지금 벌써 이제 서른셋, 내년에 서른넷인데, 그러면 스튜어디스 중에서는 이제 어떻게 돼? 어찌 보면은 한 좀 처지는 거잖아. 스물, 스물다섯에서 한, 뭐, 스물다섯에서 한 삼십? 그 정도까지가 가장 예쁘고 보기 좋고, 또 나름대로 본인들도 어느 정도, 음, 그 간접 경험이지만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들어서 본인이 근무할 수 있는 여건이 주어지는 그 나이가 이제 그때고, 가장, 어, 손님들이 봤을 때, 고객이 봤을 때, 아, 정말 예쁘다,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 나이인데, 이렇게 이제 서른셋 정도 된다 그러면은 내년에 서른넷이잖아. 그러면 이때부터 이제 조금 조바심이 나오는 거야. 아, 그렇게 해서 오늘, 오늘 이제 이 사주를 보면은, 어, 다섯 번째니까 뭐, 이, 이 가을이, 가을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이게 이제 면접, 면접 볼 때가 이제 다 돌아, 돌아오는 것 같아. 그래서, 어, 그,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서른셋, 서른넷, 서른넷, 서른넷 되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면 이제 어느 정도 뭐 면접을 뭐 한 다섯 번씩 보면은 요령이라든가 이런 건 다 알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어, 오늘 여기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어머님이 이거 이제 이, 이 전화하셔가지고 사주 풀어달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 이제 그런 거예요. 실제로 본인은 그렇게 나름대로 다 준비를 해가지고 준비하면 뭐 차이나는 게 별로 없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면접관에서 봤을 때는요, 웃는 얼굴이라든가 어떤 여러 가지 뭐 화장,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포션, 그 다음에 어, 어떤 옷차림, 여러 가지 이런 거 봤을 때 거의 거기서 거기, 거기서 거기로 보이잖아요. 일반적인 사람 봤을 때. 그런데 면접 보는 사람들은요, 일단 얼굴을 봐요. 네, 얼굴. 근데 얼굴에서 어떤 걸 읽을 수 있냐면은 저 사람이 어, 한, 그러니까 하늘에 이제 우리가 보통 스튜어디스 돼가지고, 자, 언, 언니라든가 밑에 후배, 후배 이렇게 동료들하고 잘 어울릴 수 있는지, 아니면 항상 그 웃는 얼굴 자체가 내가 억지로 만들어서 웃는 얼굴의 모습이 아니고 그냥 정말 딱 봤을 때, 야, 저 정도면 뭐, 어, 경력이 참 화려하겠는데 할 정도로 자연스럽게 웃음을 주면서 고객들한테 어떤 뭐랄까, 희망을 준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저기 지루한, 지루한 <laughs> 여행에서 정말 저 스튜어디스는 정말 한번 더 보고 싶다. 음. 이제 그렇게 할 정도가 되면은 그 얼굴에서 딱 어떤 게 나타나냐면은 욕이 없어져야 돼. 한한 기운하고 조한 기운이 안 나, 안 나타나야 돼요. 근데 이걸요, 많이 이렇게 겨, 면접관들은 딱 보면, 아, 이 사람이 한하고 조한 기운이다. 이거를 찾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보통 이거 이렇게 되면 면접에서 떨어진다고 나와. 일반적으로 우리, 우리끼리 얘기할 때. 어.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웃는 모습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 남한테 보여줄 수 있는, 즉 면접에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걸 내 준비해 가지고 가도 실질적으로 얼굴에서 어떤 게 나타나냐면 한하고 조한 기운이 나타나면은 대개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런, 이런 경우는. 그런 건 좀 안타깝죠? 그래서 한하고 조한 기운이 있다는 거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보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스튜어디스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본인이 미인이고, 그 다음에 큰 키, 수려함, 그 다음에 사주에서 역마살, 요게 역마살이에요, 역마살. 그 다음에 도화살, 요 도화살. 요런 게 있으면은 어찌 보면 옵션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요런 게 있는 사람들이 되게 어떤 그 면접에서 통과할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야. 조건으로 봤을 때는. 그 요렇게 좀 요, 요런 건 잘 돼 있죠? 근데 어떤 게 문제냐? 이게 한하고 조한 기운이 있을 때가 이게 치명적이라는 거예요. 어, 이 면접, 면접관한테는. 그건 사주에서, 사주에서 보면은 제가 금방 말씀드렸죠. 이 사주에서 보면 이제 여기, 이 사주가, 자, 여기 이제 이 정화, 하나가 있고, 이 목화, 목, 목은 없어요, 지금. 그 목하고 화가 이게 이제 인성이 없다는 거는, 인성이 없다는 거는 내가 보통 그, 그 엄, 엄마, 엄마 복? 엄마 복이라고 해야 되나? 어머니가 나를 이렇게 잘 챙겨주시는 엄, 엄마가 있는 분이라든가, 혹은 이 공부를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여건이 주어진다든지, 혹은 사랑받는 느낌이라는 거를 그게 나타날 수 있는 게 인성이란, 여기 인성에서 나타나야 되는데, 이게 인성이 없어요, 이 사주에. 음. 요새 목이 없단 말이에요, 목이. 이 사주에. 목이 하나도 없잖아요. 목이 어디 있냐. 목이 칠십사 세 돼야지 목이 나타나. 하, 이런 경우는 좀 아쉽다는 거야. 이 인성이 없는 게. 그러면 자, 목하고 화, 이렇게 해서 여덟 글자 중에서 이게 지금 한 자밖에 안, 안 되죠. 요런 경우는 우리가 신약하다 그래. 어, 신약하다. 기운이 강한 게 아니라 약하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약하다는 건 어떤 단점이 있냐면, 면접 보러 갔을 때 그런 경우가 내가 아무리 내 나름대로, 어, 그 어떻게 해야 돼? 청심환이라고 해야 되나? 막 떨리고 그럴 때 좀, 어, 그거를 어느 정도 안정감을 주는 게 이제 청심환이라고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걸 먹고 가도 내가 이렇게 떨린다는 거예요. 기운이, 기운이 강한 기운이고 약한 기운일 때는. 근데 그것도 하나의 단점이죠. 여기 이제 그런 게 있고, 지금 여기 이제 목화가 약하니까. 그러니까 이 화가도 지금 요게 이게 주인공인데 정화 하나밖에 없어요. 이게 옆에 병화라든가 옆에 뭐가 있으면은, 병화가 있으면 딱 좋은데, 병화가 있다는 거는 나를 면, 면, 이, 실질적으로 면담할 수 있는, 시, 그, 그분들한테 다 보일 수 있는, 다 눈에 띄게 보일 수 있는 그런 게 뭐냐면 병화가 있을 때 가능하다는 거예요. 병화가. 근데 이 정화는 이게 어찌 보면 하늘의 기운이 아니고 땅에서 있는 그 기운이기 때문에 화가 약하게 보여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떻게 돼요? 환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조금 이렇게 뭐랄까 처져 보인다는 거예요. 자, 그것도 좀 단점이에요, 여기서는. 이 정화가 하나 있는. 근데 이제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 주인공이 이 정화가 힘이 너무 약하다는 거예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목도 없고 나와 똑같은 기운 화가 또 있어가지고 나한테 힘을 줘야 되는데 그 에너지가 약하다는 거예요. 이 구조를 봤을 때는. 자, 그래서 이제 여기 한하고 조한 기운이 있을 때 이것이 가장 문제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현침살이라고 해서 요거는 그 사람은 완벽해요. 남한테 피해도 안 주고 또 내 스스로가 내 하는 일에 대해서 완벽하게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그게 이제 현침살이라고 그러는데, 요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튀어나온 글자가 있어요. 요렇게 하나 나오지 하나? 여기 하나 있어요. 신금이라고. 그럼 여기에 신금 또 있고, 여기에는 이제 해, 해, 해수니까 무갑이니까 여기에 이제 갑목이라는 게 여기 있어요 또. 그럼 여기에 뾰족뾰족한 게 이렇게 대여섯 개 쭉 되죠. 여기, 여기도 있네. 이렇게 되면 여기 현침살이라는 건데, 요렇게 뾰족뾰족한 거 가지고 있는 그런 사주 유형은 여기 오행에서 완벽하게 본인이 뭘 나한테 주어진 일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뭘 확실하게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은 아주 장점인데, 단점은 뭐냐면 까칠하다는 거예요, 사람이. 그게 어디하고 좀 가, 이게 좀 같아지냐면 여기하고 똑같아. 한하고 조한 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그렇게 초지일관 뭐로, 초지일관을 가지고 뭐를 이렇게 추진하는데, 이게 주위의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어떤 유, 융화라든가 어떤 협력이라든가 그, 그런 어떤 거를 잘, 어, 잘 어울릴 수 있게끔 그걸 잘 못한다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이거, 이거하고 똑같아. 현침살하고 한하고 조한 기운이 있을 때 문제 있을 수도 있다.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그 면접관이 딱 봤을 때 그거를 캐치한다는 거예요. 그거 보면 무섭죠? 어, 그렇게 다 화장하고 그 누가, 누가 누군지 잘 모를 정도로 다 정말 다들 미인이고, 어? 모든 사람들이 다 어, 스튜어디스일 수 있는 조건이 다 갖춰져 있다는 거. 그렇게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어떻게 돼요? 음, 이런 경우 한하고 조한 기운이 있는 사람을 찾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되면 면접에서 떨어질 수 있다. 어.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또 한 가지 안 좋은 건 뭐냐면, 대운이, 이게 대운이라고 그러는데, 여기에서 지금 나한테 필요한 게 목하고 화운인데, 이 수운이 오면 안 좋죠. 왜냐면 수운이 여기도 지금 많잖아. 하나, 둘, 그 다음에 세 개가 되고, 요 금이 또 생을 해주죠. 금생수, 금생수, 그 다음에 금생수, 이렇게 해서 수기운이 강한데 수기운이 만났다는 거는 요때는, 요때 이십삼 세까지니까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이 기운이 이렇게 좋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이 수운이. 그 다음에 또 금기운이 뭐냐, 삼십 년 동안 오는데 이건 어떤 기운이냐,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나한테 너무 강한 기운인데 이게 또 오고 있어, 운에서. 그 여기까지 운이 안 좋은 거야, 이렇게. 음. 즉 초창기에서부터 중년운까지는 운이 안 좋다. 크게 봐서. 요때가 좋아지는데 이게 오십사 세 내가 됐을 때 나한테 필요한 에너지가 들어온다는 거는 조금 늦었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내가 면접 시험 보고 시험, 시험 볼 때, 그럴 때 사실 이 기운이 이쯤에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게 나이 먹어서 있잖아, 나이 먹어서. 그러니까 작용력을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래서 자, 그럼 이, 이 이십 대운, 이십사 대운부터 어떤 운이 오냐면 수운이 들어오고 나한테 지금 많은 기운이 들어온다는 건 안 좋은 작용을 해요. 금기운이 오는 것도 뭐, 오는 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나한테 지금 금기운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많기 때문에 나한테 지금 좋지 않아. 그래서 흉, 흉운이라는 게 흉운. 이 목 같은 게 와야 되는데 지금 목이 안 오고 있죠. 여기서 너무 늦잖아요. 자, 그래서 대운의 어떤 혜택을 입을 수 있는 여건은 좀 안 주어진다. 그렇고, 자, 요거는 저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죠. 기본적으로 스튜어디스를 저 이렇게 하고 싶어서 거기에 도전하시는 분들은 거의, 이런 거의 똑같아요. 미인에다가 키도 크고 수려하고 역마살도 있고 도화살도 있어서 이게 참 매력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그 일반적인 사람들은 사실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렇게 뭐 그냥 어, 희망적인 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만 막상 그쪽에서 딱 가서 보면요, 자신감이 없어. 어, 그만큼 그게 외적으로 드러나 있는 게 거의 다 어, 같을 정도로, 그것도 이제 그 위에 상위 그룹으로 이렇게 거의 가-, 동등한 자격으로 보일 수 있는데, 거기에 내가 그냥 만약 가서 그렇게 도전을 한다 그러면 내가 굉장히 떨린다는 거야. 그렇게 된 경우. 그러니까 아무나 도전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다섯 번째로 도전하는데, 여기서 봤을 땐 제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요런 거, 요런 거. 한하고 조한 기운이 있고 현침살이라는 게 있고, 대운에서 어, 한참 내가, 내한테 필요한 요 기운이 금기운이 오면 안 되고, 여기서 목이나 화기운이 왔을 때 나한테 큰 도움이 되는데 그것이 삼십 년 뒤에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아쉬운데, 어, 물론 이제 어머님도 여기저기 이제 알아보셨겠지만 요거는 뭐 거의 다 똑같을 거예요. 다른 데서 여쭤봐도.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어, 나이가 지금 서른셋이나 되니까 기도하고 또 나름대로 좀 마음의 안정을 갖고 그래. 그래, 뭐 네가 아직까지 경험이 좀 많으니까 내년에는 더 일단, 어, 스튜어디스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어떤 때는 마음을 편하게 가지려고 생각을 해도 어느 순간이 되면 또 어떻게 돼요? 또 불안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여기저기 이렇게 여쭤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좀 아쉬움이 있다는 거야. 그렇게 하시고, 나머지는 제가 이제 조금 이제 기대되는 거는, 아, 이 정도 기-, 어, 다섯 번째 정도 할 정도면은요, 어느 정도 아무리 내 마음이 마음적으로 이렇게 떨리고 그 다음에 좀 약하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 겨-, 경험이 있으면은 뭐 이거는 충분히 넘기지 않겠나 해서, 어, 내년 되면은 푸른 창공을 나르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 요거는 좀 마치고요. 자, 날씨가 계속해서 지금 폭염으로 이어지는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